이거였나? 너무 안 쓴 지 오래돼서? 컷. 나이스. 오, 씨발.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Don't you dare say that I wanted, I wanted everything to fall apart when it's hard to me.
어, 이거 너무
'Cause my only crime was hoping there's something more than this.
먹었어요? 먹었어요, 자탄? 어, 이지하죠? 아, 이거 이길 수 있어, 근데?
No one makes me feel less alive.
아, 셋 잘랐거든? 넷 잘랐어. 한
아,
아, 네 명 컷! 위도우필, 위도우필. 야, 나 다섯 명 컷! 뭐야? 뭐,
하나에. 나랑 하니까 진짜 무조건 이기냐.
다검했거든? 와우. 스시? 메르시 짤?
아나반.
자리야 짤? 하나 짤?
나이스. 윈스 다 했다.
아, 저거, 자리야까지 잘랐어.
야, 윈스 뭐야?
네 명 잘랐어. 얼마나 더. 아니야, 그래도 뭔가 하면 기분이 째지잖아.
살려 못 살렸네. 와, 다시 살았다.
어? 추가 시간 저거 왜 안 끝나?
아, 너무 싫어.
야, 세 컷 했어. <laughs>
나이스.
그걸 이겨?
와. 다이조브, 다이조브. 낮에 때? 타이어가 있다?
아, 라인 혼자 했다 이거. 야, 이거 지압이야?
야, 네 명 컷!
오, 나이스!
와우, 지렸다.